이렇게 예배해요. 단정한 복장으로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순서에 집중하여 참여합니다.
창조절 둘째 주일 창조주 하나님에게 나아갑니다.
이 땅의 모든 생명을 통해 주님을 느낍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에 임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에 임하옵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하시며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 천지에 충만하시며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으며 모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주의 임재 가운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위대하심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모든 우주 만물과 인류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내 주인 되심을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모든 능력과 존귀 영광이 주님께 있습니다. 영광, 존귀, 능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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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와 선하심을 믿습니다. 나의 교만함과 어리석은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성경 속으로 바벨탑 이야기. 처음에 세상의 언어는 하나뿐이어서 모두가 같은 말을 썼습니다. 사람들은 동쪽에서 이동하여 오다가 시날 땅 한 들판에 이르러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들이 분주히 움직이며 말했습니다. 자, 벽돌을 빚어 단단히 구워냅시다. 사람들은 벽돌을 빚어 열심히 탑을 쌓으며 말했습니다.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읍시다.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해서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절대 흩어지지 맙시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힘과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 높은 탑을 쌓았습니다. 그들은 하나의 언어로 하나의 커다란 도시를 만들고 많은 사람을 지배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사람들이 같은 말을 쓰는 한 백성으로서 이렇게 이런 일을 하기 시작하였으니 이제 그들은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그들이 거기에서 하는 말을 뒤섞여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할 것이다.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게 된 사람들은 말이 통하지 않게 되자 더 이상 탑을 쌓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도시 세우는 일을 그만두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의 교만과 욕심을 보시고 그들을 온 땅으로 흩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기에서 온 세상의 말을 뒤섞으셨다고 하여 사람들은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과 사람들이 원하는 모습은 달랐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지 다시 생각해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내기를 다짐하는 청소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욕심과 교만, 그리고 이기심을 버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욕심과 교만을 버리고 나만 생각하는 이기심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서로에게 축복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내가 되길 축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